막걸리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가보세요. 매장에서 직접 담근 막걸리에 사진까지 커스터마이징해서 즐길 수 있는 막걸리 바입니다. 막걸리 진짜 맛있어요. 송리단길에 있는 송리단 양조장입니다. 송리단 막걸리뿐 아니라 정말 다양한 전통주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만큼 인기도 많으니까 예약하고 오는 걸 추천해요. 유명한 대창전골 맛집이라서 대창전골 안 시켜볼 수가 없겠죠. 후쿠오카에 모츠나베 먹으러 가는 사람들 여기 오면 됩니다. 다시마 식초 넣으면 김치찌개 같기도 해요. 육사시미랑 감자전도 시켰어요. 감자 떡전이라고 해서 버터 올려서 먹는데 쫀득한 식감이랑 버터향 정말 좋았어요. 육사시미도 완전 쫀득하니 정말 맛있었고요. 겉절이가 킥입니다. 저는 이게 한식이라고 봐요. 여기에 신선한 막걸리까지 곁들인다? 이건 뭐 게임 끝났죠. 대창전골 국물에 칼국수까지 야무지게 때려 먹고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